세종시에는 십 년 전 시 출범과 함께 언론기관 유치를 위해 특별 공급된 언론 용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언론사 유치에 어려움을 겪어서 미분양과 공실이 심각한데요. 언론사 없는 언론용지의 실태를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정부부처가 몰려있는 세종시 일의 오 생활권. 대로 앞 넓은 용지에 건물 두 채만 덩그러니 서 있고 주변은 공터로 방치돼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세종시 출범과 함께 시세보다 이십 퍼센트 싸게 공급한 언론용지 다섯 필지 가운데 두 필지만 분양되고 나머지 세 필지는 십 년 넘게 미분양입니다. 분양 초기 몇몇 언론사의 관심을 받았지만 정작 투자까지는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미분양 용지 가운데 가장 큰 필지인 이곳은 언론 용지라는 말이 무색하게 정부청사 공무원들을 위한 주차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언론 용지의 건물은 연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신문이나 방송통신사에 임대나 분양해야 합니다. 칠 층짜리 건물 한 곳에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사 층에서 칠 층은 언론사로 채워야 하지만 대부분 사무실이 텅 비어 있습니다. 언론사 비율은 규정에 한참 모자란 이십 퍼센트 남짓. 건물 소유 회사 측은 언론사 유치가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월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부담할 수 있는 경제적인 능력도 없는 그런 영세 언론사들밖에 없어서 실질적으로는 이게 뭐 저희가 유치할 수 있는 언론사가 없었습니다.
또 다른 건물도 언론사는 세종 지역 인터넷 언론사 단 한 곳뿐입니다. 이천십육 년 원포인트 규제 완화로 입주했던 인사혁신처 덕분에 대규모 공실은 피했지만 올해 상반기 이전이 계획된 상황. 건물 소유주 측은 언론사 허용 용도를 완화해달라는 민원을 냈지만 특혜 논란이 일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인접 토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한 사항으로 이제 당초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현재 지금 미반영된 상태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은 용지가 분양되면 관할은 세종시청으로 넘어가고 미분양 대책은 따로 세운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언론사 없는 언론 용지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찾지 못하고 있는 셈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관입니다.